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기 마누라가 싸준 도시락이 있고요. 제가 일하는 사무실에서 오늘 도시락을 사, 사줬네요. 네. 이게 오징어 볶음도 있고요. 반찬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밥도 있고, 밥 양이 부족해가지고 네, 국도 있습니다. 국도 있고, 자, 김치볶음밥, 도시락 업체 반찬, 도시락, 집에서 가져온 물도 있습니다. 일단 이 빵, 빵도 있고요. 찹쌀떡, 이따 배고플 때 먹을 거. 찹쌀떡, 물, 도시락 업체 밥, 반찬, 마누라가 싸준 김치볶음밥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谢谢, merci. 감사합니다.